나는 어두운 유리창에 비친 나의 모습을 바라본다. 나는 나의 움직임 속에서도 살아있지 않다. 유리창에 비친 나는 이미 죽은 나이다. 나는 부재 속에서 존재하고 그 부재는 나의 삶의 환경이다. 정영문의 소설은 현대사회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상실한 한 인물의 내면 여정을 그려냅니다. 주인공은 교사직을 자발적으로 그만두고 부모의 경제적 지원에 의존하며 살아가지만 그의 일상은 노숙자의 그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는 무목적적으로 거리를 배회하며 행인들과 미물들을 냉담하게 관찰합니다. 자신을 무가치하고 세상과 단절된 존재로 인식하는 그에게 타인의 삶 역시 의미 없어 보입니다. 이 작품은 주인공의 비상식적인 사고와 행동을 통해 세기말적 일탈 욕구와 현대 문명의 병리적 현상을 포착해냅니다. 그는 아무런 이유 없이 살인을 저지르고 지렁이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소설은 알베르 카뮈의 이방인과 유사한 주제를 다룹니다. 두 작품의 주인공들은 모두 사회적 규범과 인간관계에 무감각한 태도를 보이며 극단적인 행동을 저지릅니다. 이방인의 뫼르소가 어머니의 죽음에 무감각하고 무의미한 살인을 저지르듯 정영문 소설의 주인공 또한 어머니에 대한 살해 충동을 느끼고 실제로 살인을 저지릅니다. 주인공의 내면 세계는 혼란스럽고 분열되어 있으며 현실을 부정하고 망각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는 자신을 억압하고 과도한 사랑으로 자신의 삶을 파괴했다고 여기는 어머니를 기억에서 지우려 하고 결국 가장 친숙한 존재인 어머니를 낯선 이로 인식하기에 이릅니다. 이 소설은 표면적으로는 특별한 사건이나 극적인 전개, 인물 간 갈등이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인공의 내면 묘사를 통해 현대인의 실존적 고민과 사회의 어두운 면을 효과적으로 조명하며 독자들에게 깊은 인상과 불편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작가는 이를 통해 우리에게 나는 누구이고 당신은 누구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